안녕하세요. 구미약초방 산쟁입니다. 4월 28일 요 고패삼이 엄청 큰 것 같은데 이게 몇 구짜리일까요? 지금 열심히 보러 다니다가 지금 하나 만났는데, 야, 이거 밟을 뻔했어요 진짜. 여기 넝쿨 속에서 지금 내려오다가 네, 이렇게 만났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야, 5구대입니다 이거. 셋, 넷, 다섯 개. 5구대 3입니다. 5구대 3. 고패삼이라고 그러죠? 지금 요렇게 올라온 게 고패삼이거든요. 와, 드디어 또 만났습니다. 이걸 어떻게 찾냐 그러는데, 아, 그래도 찾을 수 있습니다. 아, 여기 고패삼 하나 있고, 여기 보세요. 자, 요 4구대 하나 또 있습니다. 여기는 아직까지 추워서 그런지 이렇게 지금 다 피질 못했어요. 요건 4구대, 저 밑에는 고패삼 5구대. 야, 너무 행복합니다. 자, 4구대. 일단은 그래도 넝쿨 속에서 이렇게 찾아내는 게 다행입니다. 자, 일단 삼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 여기로도 붙었긴 붙었는데, 네, 여기까지 나왔어요. 요것도 지금 잘하면 3의 그 저겁니다. 네. 제가 삽을 갖고 와야 돼. 삽으로 한번 제껴내겠습니다. 네. 지금 이 정도 파놨는데 여기서부터 지금 대각선이 아니라 아예 일자입니다. 일자로 해서 이렇게 뒤로 살살 빼면 돼요. 저쪽에 삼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서 한번적으로 자, 나옵니다. 아, 지금 나이는 먹었는데, 예, 나이는 먹었습니다. 4구대. 근데 잔뿌리가 너무 많아요. 지금 현재 초순이라서 잔뿌리를 이렇게 많이 내민 것 같은데, 뇌두는 그래도 먹었습니다. 자, 산쟁이. 자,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행복한 여름 되십시오. 산삼 많이 드시고요. 건강하십시오. 네.